자, 올라갑니다. 여기 쫄면 안 돼. 여기 막 이상한 데로 끌고 가거든. 그리고 옷 벗기고, 어? 쫄지 말고 막 가세요. 여기 엄청나게 유명한 데예요. 갈게요. 정신이 없어요. 여기 시내 오니까 정신이 점점 더 없어지네. 오토바이 엄청 많아져. 여기는 한강이네, 한강. 아, 여기는 바로 호안끼엠입니다. 호안끼엠 여섯 시 이십 분. 지금 운동하는 사람 엄청나게 많고요. 바로 여기가 콩카페 본점이 있는 바로 앞입니다. 자, 일단은 콩카페 안 열었기 때문에 한 바퀴 쭉 돌아보고 콩카페 가서 뭘 먹든가 그러고 다시 숙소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하노이 호안끼엠입니다. 자, 갑니다. 자, 여기 지금 제 하노이 온 지 이 주가 됐고요. 이번 주 토요일 날 서울로 갑니다. 그리고 어, 이딩에서 호안끼엠까지 십팔만 오천 동 나오고요. 삼십 분 걸립니다, 새벽에. 그러니까 뭐 금요일 날이나 토요일 날 저녁에는 아마 한 시간 이상 걸릴 겁니다. 그리고 제일 뭐 여기 맥주거리 핫한 시간은 열두 시죠, 열두 시. 금요일 날 열두 시, 토요일 날 열두 시. 그때 엄청나게 사람들이 예, 몰리고요. 몰린 데서 재밌게 맥주 마시고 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한 바퀴 도는데 한 삼, 사십 분 걸릴 거고, 사실 호안끼엠보다는 호안끼엠 사이드 쪽으로 있는 작은 샵들 쇼핑하는 재미 때문에 여기 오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골목골목 다 찾아야 되는데 예, 쉽진 않을 겁니다. 처음 오신 분들. 저는 여기 한, 어, 호안끼엠 한 다섯 번? 다섯 번 왔던 것 같아요. 운동하러 왔으니까 좀 빨리빨리 벗어나면서. 이거 뭐야? 과자 파는 건가? 어마어마하지 뭐. 어? 그죠? 저 관광객 하나 쓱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절로 안으로.
자, 아무튼 옛날 사람 태조공, 태조공이랍니다. 이 사람이 쫙 있고 이렇게 소모, 소모임으로, 예, 아침부터 운동을 하-, 열심히 하는 베트남 분들 계세요. 여기는 웃기, 웃기를, 예, 주제로 운동을 하고 있어요. 제가 호암끼엠 와서 여기 한 번도 안 들어가 봤는데 여기 아무튼 돈 내는 데예요. 사당이야 뭐야? 아, 저 꼬맹이, 꼬맹이냐 어른이냐 모르겠네. 기도하네요. 봐요. 여기 뭔지 모르겠어요. 이런 걸 해요. 아무튼 한 번도 돈 내고 들어가 본 적이 없는 곳. 여기에 대해서도 내가 물어볼게요. 여기 통역한테. 자, 카페는 이렇게 딱 나와잖아요. 여기서 나와서 딱 가면은 딱 보세요. 이제 여기가 완전 뒷골목이거든요. 여기 여행 오는 사람들 많기 때문에 뭐 대충 말 다 통해. 쫄지만 않으면 돼. 쫄지만 않으면. 어, 저는 주스를 먹기 위해서 주스 파는 집 아까 봐놓은 데 있어요. 카페, 그렇죠. 카페 여기 있네. 아, 저 오토바이들 많이 다니기 시작하니까 무서워. 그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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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아포가토 주스 먹어볼게요. 여기입니다. 여기. 네, 호암끼는 여기, 예, 주스하고 런치, 런치 맛집 여기입니다. 주스에 빠져가지고 아보카도 주스 먹고 아파트로 돌아갈게요. 처음으로 그랩 오토바이 탑니다. 요번하고 미팅 갑니다. 자, 갈게요. 삼십 분 안에 갈 수 있... 그래, 오토바이 타는 거 쉽지 않아요. 이거 체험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엉덩이 너무 아파. 짧은 거리 타세요. 짧은 거리. 호암끼에서 미팅까지 너무 멀어. 일요일날 짜장면 내기 간 건데 이거 못 찍을 것 같은데? 이게 쫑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아니죠? 가운데로. 가운데로요? 어. 하나. 아, 이거. 에이, 한 개.
자, 오랜만에 당구장에서 짜장면 먹습니다. 여기 당, 여기 당구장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뭔 당구장이야? 몰라. 아무튼 경남 칠십이 구 층에 있는 당구장. 맛있어요.
그럼 짜장면 이십삼 점 오나 본데? 그거는 근데 그때 그래서 그렇고 네이버 환율을 기준으로 해서 하더라고. 요즘 올랐으니까 이제 더.
그냥 보세요. 이, 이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거침없이 막 들어가. 여기 가면 있어. 쭉 들어가다 보면 왼쪽으로 입구가 나오거든요. 어, 왼쪽으로 꺾어줘서 우측으로 꺾어줘야 돼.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이 뒷골목 쪽에 있어서 예, 이상한 데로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가 티비 방송에도 한번 나왔을 거예요. 오리죽 주는데 봐봐요. 이런 데 있단 말이야. 이런 데. 이런 데가 마사지래요. 센터에. 여봐봐. 여기가 찾기가 어려워. 일반인들이. 예. 자, 이게 가격표입니다. 삼십 분, 사십오 분, 육십 분. 육십 분짜리 하면 될 것 같아. 백오십, 백오십 분짜리 할까? 백오 분? 백오 분짜리? 자, 올라갑니다. 여기 쫄면 안 돼. 여기 막 이상한 데로 끌고 가거든. 그리고 옷 벗기고, 어? 쫄지 말고 막 가세요. 여기 엄청나게 유명한 데예요. 갈게요. 더 이상 촬영이 안 됩니다. 여기서. 팬티만 입고 출동. 네, 이제 좀 잘게. 좀 자야 될 것 같아. 이게, 이게 밥이에요. 밥 펴갖고 가는 거야. 밥 펴. 이렇게 죽 주면은 이 죽 먹고 가면 돼요. 이렇게. 너무 맛있어요. 닭죽. 자, 다 먹고 갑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차, 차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여기가 차가, 어, 차가 어디서 올지 모르겠어요. 자, 저는 갑니다. 어려울 거예요, 아마. 여기서 여기로 오시면 돼요. 여기로.